이거는 오늘 이야기랑 좀 별개로 말씀드리면은 제가 그 대치동에 수학 가르치는 그 소위 말하는 스타 선생님이 있어요. 그 말로는 좀 내신 잘 받을 수 있는 학교를 간 다음에 그 사교육을 대치동으로 <laughs> 다니는 경우가 평균적으로 봤을 때 제일 잘 간대.
아,
그러니까 농담이 아니라 그렇게 말을 해주더라고요. 왜냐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그 학교에서 내신을 잘 받아. 그리고 또 여기서 수능 공부나 이런 거 되게 나름 양질의 어떤 수능 잘 이제 가르치는 선생님한테 배워가지고 이제 하면은 되게 오히려 강남에 살고 대치동에 있는 학생보다 훨씬 더 잘 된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.
아, 그렇죠. 네, 뭐.
근데 뭐 요즘 인터넷 강의도 많고 하니까 뭐 또 그렇게 보면은 뭐 각자 판단하기 나름일 것 같아요, 그 질문. 여러분들은 공부를 안 해요. 안 한다. 여러분들 이렇게 공부하실 거면요, 그냥 하지 마세요. 그렇죠?